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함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으로 만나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을 주님 축복하여 주실 때 오늘 애쓰고 수고하는 모든 일들이 주님의 뜻 가운데 형통하게 하여 주시고 번성하게 하여 주시고 잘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께 주시는 복과 은혜를 풍족히 누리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도록 보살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질병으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이들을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암으로 고통 중에 있는 환우들을 주님께서 보살펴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소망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이 되어 주시어서 모든 치료의 과정 가운데 우리 주님 간섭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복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씻어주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치료의 광선을 비추어 주시어서 그 몸에 있는 모든 암세포들을 주님께서 제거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염증들을 주님께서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새 힘을 받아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같이 주님 앞에 기쁨으로 달려나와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 악한 원수마귀의 유혹과 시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무기력하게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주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이기게 하시고 말씀으로 이기게 하시고 기도로 이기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신 그 귀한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연약하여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긍휼을 구하는 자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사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어려운 삶의 조건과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지키시고 붙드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우리 안에 있는 어리석은 욕심들과 헛된 망상들을 이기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길만 걸어가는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삶의 내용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십오 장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제십오 장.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은 것을 무엇으로 알리리이까?
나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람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람이 쫓았더라. 해질 때 아브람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해가 져서 어두울 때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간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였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방패라고 하신 이유는 아브라함을 모든 위험에서 보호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는 뜻이고, 상급이라 말씀하신 뜻은 종이나 군사나 목자들에게 지급하는 임금이라는 뜻과 상금이나 보상이라는 뜻을 함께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정당한 임금이나 보상을 주시는 분이 되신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앞서 십이 장부터 시작해서 십사 장까지의 말씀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아브라함의 인생의 방패가 되어 주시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 땅까지 그 긴 여정 속에 숱한 어려움과 위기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 일행을 안전하게 가나안 땅까지 지켜 보호해 주셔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가뭄으로 애굽 땅에 내려갔을 때에도 하나님은 애굽 왕 바로에게서 아브라함과 그의 식솔들을 지켜주시고 안전하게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수 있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소돔 땅의 전쟁 중에서도 아브라함을 보호하시고 적들을 물리치게 해주셨고 롯과 그 가족을 그 전쟁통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모든 환난과 위기와 어려움에서 지켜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확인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이렇게 되묻습니다. 주 여호와여, 내게 무엇을 주시려 하나이까? 이 질문은 그래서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상금과 보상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어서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큰 나라와 민족을 상급으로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나에게 씨를 하나도 주시지 않아서 내 집에서 길리운 이 종이 내 상속자로 삼을 수밖에 없습니다. 라는 대답입니다. 아브라함은 지금 하나님께 따져 묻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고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신다고 하셨는데 저는 지금 이미 이렇게 늙어버렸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지지 않으시니 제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내 종 엘리에셀을 상속자로 세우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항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이루실 수 있다는 말입니까? 라고 하나님께 오히려 되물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과 약속의 말씀을 읽을 때 이런 시험에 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처한, 내가 처한 상황과 내 조건을 살펴보면 도저히 이루어질 가능성이 전혀 없어 보이는 그런 약속과 축복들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처신의 처지에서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 자신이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내어놓습니다. 내가 처한 상황과 조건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공수표가 아닌 이루어지는 말씀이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들판에서 말씀을 전하실 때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몰려들었습니다. 날이 저물어 가고 있을 때 그들에게 먹을 양식이 필요하다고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하였습니다. 제자들은 그들을 지금 돌려보내어 각자 알아서 마을에서 떡을 사 먹게 하자고 제안하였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너희가 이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계산이 빨랐던 빌립은 예수님, 이들을 위해 지금 당장 빵을 사려고 하면 이 사람들에게 조금씩 돈을 모아도 적어도 이백 데나리온만큼의 떡이 부족할 것 같습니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이 어떠한지 살피고 거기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찾는 것, 이것이 사람의 방식입니다. 이것이 똑똑하다고 하는 사람이 생각해낼 수 있는 최선의 방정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너희에게 떡이 얼마나 있느냐 물으시고 한 아이가 가져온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주님께 내어드릴 때 예수님은 그것을 축복 기도하시고 제자들을 통해 나누어 주실 때 남자만 오천 명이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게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불평을 다 들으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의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한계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아들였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약속의 말씀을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집에서 기른 종이 아닌 아브라함의 몸에서 날 자녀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밤하늘의 수많은 별들보다 더 많은 민족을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종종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지식의 한계 안에 가두어 두려고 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사람처럼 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능력과 지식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모습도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라면 백세의 노인의 몸에서도 자녀를 주실 능력과 권세가 있으신 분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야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믿음을 그의 의로 여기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이전에 우리에게 먼저 믿음을 요구하시는 분이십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약속의 말씀을 믿을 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마침내 이루어 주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너희 소유로 주시겠다고 다시 약속하십니다. 아브라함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확인할 수 있냐고 다시 묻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삼 년 된 암소와 암염소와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준비하여 그것의 중간을 쪼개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라고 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비하여 기다릴 때 저녁 해질 때쯤 되어 아브라함이 깊이 잠들게 하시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게 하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장차 나타날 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이스라엘이 장차 애굽 땅에서 종이 되고 그곳에서 사백 년 동안 괴롭힘을 당하다가 하나님의 애굽을 징벌하여 큰 민족과 재물을 이끌고 출애굽하게 될 것을 미리 예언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 이후에 시간이 몇백 년이 지나고 나서 일어날 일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어떻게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구원하실지 이 말씀을 통하여 듣게 되었고 이 말씀을 믿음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 말씀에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갈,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라고 하는 이 말씀대로 아브라함은 평안히 조상에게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쪼개어진 제물 사이로 하나님의 횃불이 지나갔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 언약을 지킬 책임이 하나님께 있으며 이 언약을 지키지 않을 시 반으로 갈라진 제물처럼 쪼개어지게 될 것이라는 약속을 하나님이 직접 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축복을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책임을 지시고 하나님이 그 모든 약속을 성취해 내시겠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복주시는 일을 하나님이 이렇게 이루십니다. 이것을 하나님은 결코 양보하지 않으십니다. 이것을 결코 물리시지 않으십니다. 이 귀한 약속의 말씀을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믿고 오늘도 담대함으로 세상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이 귀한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것을 보는 은혜와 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